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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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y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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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ndi naka video, <lays> like. okay. video? wait, lang. First tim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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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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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올라, 예. 이 방룡, 이 방룡, 방룡, 아 코빠? 이방로가르. 비해라막카메 마코빠. 응. 니판니판니디니판날락메론 아, 이게 여기만 있는 거래요, 이게. 희귀한 거구나. <룡> 하면서 이거를 개 가지고 그다서네 맛이 좋가고 <룡> <laughs> welcome to yana korean language center a professional training center that provides korean language training to filipinos yklc is test accredited and poea recognized we provide the best and highly recognized qualified korean instructors our goal is not only to simply pass the topic or test of proficiency in the korean or korean language test or klt but help and teach them that success is the result of hard work effort and persistence yana korean language center the korean school pioneer of excellence are 아니, 방어이아라 네. 아니, 방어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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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코파마 네. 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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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티 <laughs> 봐. 아, 후과산문화? 네. 예, 예. <laughs> 삶아... 아, 김이가, <laughs> 이게 맛있는 거구나. 나 우리 집 앞에 있는 건데도 모르고 이거를 안 따먹었었네. 이게 무슨 사과 비슷한 건데, 마, 마 꼬까? 마 꼬까. 마 꼬? 빠. 마 꼬빠? 네. 이게 지금, 우리 엄청 많이 어렸잖아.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이게. 아, 이게 먹는 거구나. 나 이게 뭔가 했더니, 어어이또또또또 어, 이거를 뭘 이것들이 수업 시간에 수업에다 뭘 해나 보든지 이거를 저기다 뭐 싸가지고 막 하길래 뭐하냐 했더니 이거를 막고 올까 나 이거 이것은 미십년사람도 선반네 이거를 응? 어. 잘 따봐, 이게 둘이. 완전 아, 이건 시골, 시골처럼. 자, 잘 따봐. 어, 잘 따봐. 이거 완전 하국의감 따듯이 이렇게. 오이. 오이. 오, 저 크다, 저거. 사과처럼. 엄청 크다. 올라가라. 아 나무 타고 여기를 온전히처럼 위로 올라가라. 응? 야근 올라가 이리로 아이 나무 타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오 이거 봐 이거는. 와 엄청 크다. 무슨 맛이야? 뭐 이거 먹어 봐 한번. 어떻게 아, 아니다. 오마이 아, 럽. 아, 어 되면 먹어 먹어. 먹 누가 사람 놓나? 아롱다 사이도? 안옥나사 네. 수입? 이게 지금, 엿들이 응. 지금 따고 난리 났네, 지금. 지금 여기 수업하는 데에도 가서, 막고 가? 이게 막고 가래. 혜규야, 여기 이거, 저기, 제대로 따고 난리 났어, 이거 지금. 응? 네? 이거를 좀, 이게 막고 가래. 마코파, 이거 매도탕, 난리나서 백화점이고요. Meron Ponyan Sakorea? w a l a Anunla Saito? Dikopolam, Dikopanatic man. 이거 지금 매도, 이거, t a g 난리나서 지금 Makopa. m a Fruits. Kind of fruits. No, Serbia, Kumbura, Yoshin. m a k I don't know g a 이거... 나도 이거 지금 처음 봤네? 이걸 봐. 나도 이거 먹어보였구나. 무슨. 시크한 냄새도 나고, 이게. 안에도 보면, 안에는 허연해, 이렇게. 이쁘겠네. 이거 이렇게. 하면서 이쁘게 돼, 또, 뜯겠나, 또? 네, 방너 이거, 마, 너 이따가 의자 닦아라, 그거. 너 발로 집 밟고, 이거. 의자 닦아, 그거. 아니, 또, 이게 또 후가산?

이비 무슨 맛이야? 어. 이이 뭐, 아, 랑감파, 박나이이마 랑감세. 잘 타봐. 랑감. 뚝. 이거 야 와, 엄청 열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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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해. 나머리만는 머리 빵빵하다. 머리 야, 뭐 같이, 두 해, 저거를. 아유. 야, 뭐이두손으 같이 해야 되거를 그 아이고. 야, 너뭐 먹어봐 너 맛이 어떤가, 중환. 너 뚱땡이 너 먹어, 너 맞다봐, 초보라너 먹어봐, 뚱땡이. 먹어보라고 이거 맛이 어떤가. 트라이 먹고 마인. 아, 트라이 어. 건고마인 아, 꺼내, 나윤. 뭘 깨끗한 척은. 아 누나 이또 누나. <목방> 누나 먹방 꾸나이 누나 먹 네, 아하야 먹방란 번 해니까. 어 응, 그래서 다른 거를게 박셔. 예전 응, 선생님 고나응박아 이게 뭐 자다 보면 뚝뚝 떨어지고 집에 막 그러길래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먹는 거구나. 네 예, 맛은 없네 그렇게는 그렇게는 맛은. 저 다음 번할 때는 뭐 할까? 그냥 올라가 따라. 예, 그냥 원숭이처럼 나무 타고 올라가 따지 이거는 대나무에서를. 아? 잘 봐. 아, 열심히 사는. 잘 따봐, 잘. 올라가, 그냥. 야, 조안 네. 올라가. 뭐 올라가 그냥, <laughs> 쳐버리든가 그냥. <laughs> 네. 지금 수업 끝났어요. 응, 네, 수업 끝나고. 이게 뭐, 사, 사과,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응, 떨어졌다. <목소리> 야, 먹어봐. 야, 좋아. 야, 너, 너 먹어봐. 네가 먹어봐. 야, 야 그만해. 너 먹어봐. 투마인. <목소리> <목소리> <먹, 먹>, 먹방. <목소리> 야, 지금 뭐라니까, 이거. 무슨 웨이트 웨일라인이야. 이게 또 말을 안 들어, 진짜. 확, 다 때려볼까봐. 니가 <목소리> 말안 들어, 선생님 말? 야, 지금 먹어봐. 지금 먹어봐, 꼬마잉 음. 지금 먹어봐. 오, 아, 아, 아. 먹방. 왜 미는가? 먹어봐, 아, 이거 맛있고, 먹고. 손을 떼. 근데 끈적끈적하다, 설탕 같이. 뭐야? 빨리 시간 어아뭐 먹어? 빨리. 빨리. 아, 미시드와이용, 그냥 클라이언트. 너도 먹어봐. 아 살았다, 나어 응, 응. 어, 방 어, 여기 보고 먹어. First 어, 필리핀에서 처음 먹어본다, 네 이거를. 응? 나좀좀 나와봐. 이리 나와봐, 파데 아, 폴. 이리 나와봐, 이리 나와봐, 파란데로 나와봐, 이리로. 이리로 나와, 이 여기서 먹어봐, 파는데서 바들릭, 비, 비주랑. 아이이빠르 비주.